고린도 전서 9장 24절 말씀 다 함께 찾아보기 바랍니다. 고린도 전서 9장 24절. 24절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오늘 일부 예배에서 유종수 목사님께서 복음의 정체성에 대해서 아주 귀한 말씀을 전했는데요. 복음은 한자적인 의미에서 복된 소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복된 소식이 우리가 한자와 언어적인 의미에서는 복된 소식인데 복음에는 본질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단어에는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복음에는 그것이 담고 있는 본질이 있어요. 이게 단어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이 하나님과 그 복음이 성령님이 역사를 해요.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단순히 단어가 아니라 그 복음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고 성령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에는 본질이 있습니다. 오늘 그 본질 때문에 바울이 내가 사도돼도 내가 선생돼도 내가 주인돼도 내가 그것을 권리를 누리지 않고 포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울의 개인적 성격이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성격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바울이 철학을 전했다면, 바울이 윤리를 전했다면, 바울이 율법을 전했다면 그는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가진 것의 본질대로 그는 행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전한 게 뭐기 때문에? 복음이기 때문에. 다름질해서 뭘 받아야 되냐? 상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본질이에요. 그리고 복음의 본질을 이해하는 귀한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재밌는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좀 심각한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 동성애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오늘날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요. 그게 대한민국만 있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있어요. 그게 가난한 나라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부유한 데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육체와 육체가 뭐 하는 거예요? 순리에 어긋난다는 거예요. 그게 로마서 1장에 나와 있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동성애를 죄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순리를 뭐 하기 때문에? 거슬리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해 남자가 남자의 몸을, 여자가 여자의 몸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야, 남자가 남자끼리 뭐 잠자고 여자가 여자끼리 잠자는 건 죄악이야. 우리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한번 고민해 봅시다. 그럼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남자와 남자가 잠 안 자. 그냥 그들이 정말 순수하게 사랑을 해. 흔히 말하는 플라토닉 사랑. 그냥 막 애절하고 간절하고 난리가 났어. 그런데 육체적인 관계를 안 해. 그럼 그 사람들은 동성일까요? 아닐까요?
동성애.
그렇죠. 근데 한편으로는 다른 말이 있지. 육체에 있었을 때는 그것이 순리를 어긋나는 죄가 되지만 의지의 영역에서 마음의 영역에서 동성을 그렇게 순수하거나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예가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성경에 어디 나와요?
아이 바로.
다윗과 요나단이 있잖아요. 그럼 다윗은 동성애자입니까? 다윗은 동성애자로 볼 수 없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는 영과 의지와 몸에 대한 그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지 않으면 오히려 큰 잘못된 신앙생활 속에서 잘못된 눈먼 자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생각을 해봐. 육체끼리 남자끼리 하는 것은 막 정죄를 하는데 보이지 않고 마음으로 막 좋아하는 것은 정죄를 안 받아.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크게 고민해 봐야 돼요. 그럼 내가 동성애가 나쁜 거냐 혹은 좋은 거냐 이 문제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육체에 있어서 순리를 거슬린다고 하면 당연히 그에 대한 벌을 받겠죠. 그런데 마음으로 순수하게 다윗과 요나단이 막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그들은 벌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좀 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하나님이 육체적으로 그 동성애자들은 너 구원 안 해줄 거야. 그런데 의지적으로 아 니넨 육체 결합 안 해서 아주 플라토닉처럼 사랑했으니까 니네들은 구원해 줄 거야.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자, 봅시다 여러분. 대개 오늘 복음에 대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 고린도 전서 9장의 바울의 그와 같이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면서 낮은 자한테 낮은 자처럼 대하고 강한 자는 강한 자처럼 대하고 비난 자에겐 비난 자처럼 대하는 걸 못해요. 근데 복음의 본질을 알면 바울처럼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영에 있어서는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에 있어서 죄. 영에 있어서 죄가 뭐라는 거예요, 장로님? 영에 있어서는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영에 있어서 벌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무당집을 가. 그래서 우리가 구출해. 그러면 우리 육체가 벌받지 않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점집에 가요. 그럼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그 사람한테 벌 주는 것 같아요? 안 줘요, 여러분. 오히려 더 잘 되지. 더 잘 먹고 잘 살지. 그런데 그는 뭐에 대해서 죄를 진 거예요? 영에 대해서 죄입니다. 어떤 것? 우리의 영은 아버지만을 섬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의 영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나님. 그럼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누구를 섬긴 거예요? 다른 신, 귀신을 섬겼어. 그게 죄라고요. 그럼 이 죄에 대해서 죄가가 있는데 그게 뭐냐? 심판이라는 거예요. 심판은 어디에 해당하냐면 영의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게 심판이에요. 그럼 너 심판받아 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심판을 받냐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자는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 예가 있어요. 그 예가 뭐냐? 애굽인 거예요. 애굽에 있어서 실제적으로 현세에서 재앙을 받잖아요. 심판을 받잖아요. 10가지 재앙, 마지막엔 장자의 재앙까지 받잖아요. 그럼 그들이 왜 심판을 받았냐는 거예요. 그들의 의지가 잘못돼서? 그들의 행동이 잘못돼서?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와서 유대인들을 출애굽시키고 그들을 벌한 이유는 애굽이 뭐 했기 때문에? 이방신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기 백성이 이방신을 아버지로 섬길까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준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무엇으로 섬기게 하려고? 아버지로 섬기게 하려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못하면 뭐 받는 거예요? 심판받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은 여기에 있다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 몸이 생각이 뛰어나고 아이디어가 풍부하고 이 살아가는 세상을 편리하게 만들어줬어. 우리의 의지가, 우리의 마음이 너그러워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이타적으로 살았어. 그런데 뭘 안 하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않으면 그 사람은 뭐 받는다? 심판받는다. 복음의 첫 번째 본질이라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권리를 포기할 때 권리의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신 권리의 첫 번째가 뭐냐 봤더니 이중적 금지예요. 뭐라고요? 이중적 금지. 이 말은 뭐냐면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권리가 이 아버지도 섬기고 저 아버지도 섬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권리에 있어서는 첫 번째 특징이 이중적인 거를 금지해서 우리는 누구만 섬겨야 돼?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만. 예수님은 누구만 섬겼어요? 하나님 아버지만 섬긴 거예요. 그래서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무당을 믿고 우상을 섬기면 내 권리를 포기하지 못해요. 왜? 이중적 권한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권리, 다시 말해 복음이 준 권리는 이중적인 걸 뭐한다? 금한다 라는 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서만 권리를 내세울 수 있지, 세상의 아들과 하나님의 아들을 겸해서 권리를 내세울 수 없다는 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시 정리할게요. 복음은 영의 누구를 섬기는 거다? 아버지 하나님. 이걸 안 섬기면 어떻게 된다?
심판은
심판. 심판은 여기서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 의지적인 측면에 있어서는요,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몸은 분리돼 있어요. 아무리 생각을 제가 장로님하고 같이 한다고 해봤자 안 돼. 몸이 분리돼 있으면. 근데 몸의 쓰임을 같이 하면 돼. 근데 의지는 아니에요. 의지는 네 맘 내 맘 같아. 목사님 마음이라고 금배지가 아니야. <laughs> 뭐 지나가는 가난한 사람의 마음이라고 홀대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마음은 뭐예요? 같아요. 우리 모두의 의지는 뭐예요? 같아요. 이 말은 하나라는 거야. 의지는 분리가 된 게 아니라 원래부터 뭐였다? 공동체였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의지는 야, 내 생각 좀 들어봐. 이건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내 맘 좀 받아줘. 이건 안 돼. 내 마음과 네 마음은 원래 어떻게 해야 된다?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지적인 측면은 어떻게 된다? 하나다. 그럼 이 의지가 하나라는 것은 뭐냐면 같은 언약을 가졌다고요. 그래서 복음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낼 때 유대인만 구원한 게 아니라 누구도 구원한 거야?
이방.
이방인도 구원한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낼 때 그 언약이 어떤 사람에게, 율법을 잘하는 사람에게만 언약을 주고 율법을 못 알아먹는 사람은 언약을 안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가 의지는 뭐하다? 같아요. 원래 공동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은 모두에게 동일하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의지와 마음이 같은 것은 우리가 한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갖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목사님과 여러분이 같은 의지와 마음을 갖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의 언약 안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한 공동체에 같은 마음과 같은 의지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걸 안 지켜. 언약 안에 있지 않아. 그럼 이 말은 다 무슨 말이에요? 다른 의지, 다른 마음을 가져. 그러면 받는 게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지 않으면 영은 뭘 받는다? 심판을 받아요. 그럼 의지가 공동체의 언약 안에 있지 않으면 받는 게 있어요. 그게 뭘 것 같아요? 자, 심판 아니에요. 심판은 영이에요. 뭘 받냐? 따라해보세요. 징계.
징계.
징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오면서 불평, 불만 많지요. 근데 그들이 심판받은 게 아니라 뭐래요? 징계받는다 그래요. 그 징계는 그들이 구원을 안 받은 게 아니라고. 이미 애굽에서 출애굽을 했어. 구원은 받았어. 근데 구원받은 백성이 언약 같은 의지 안에 없으면 뭘 따른다? 징계. 징계. 어떤 징계? 쓴물이 나오게 한다든지 우박이 떨어진다든지 비바람이 친다든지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죽는다든지 이런 징계를 통해서 다시금 공동체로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같은 의지 언약 안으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징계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럼 이 징계 때문에 아까 두 번째로 첫 번째 권리의 특성이 <laughs> 뭐라 그랬어요? 이중적 권리가 안 된다 그랬죠. 그죠? 이 징계, 다시 말해 언약이라는 공동체가 지키는 걸 의지가 받아서 우리가 받은 복음의 권리가 뭐냐 봤더니 따라해보세요. 위임적 권리.
위임적 권리.
우리가 받은 권리는 뭐 받은 거예요? 위임 받은 거예요.
위임받은.
그래서 위임 받았기 때문에 유한해.
그리고 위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 권리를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뭐 받아요? 징계 받는 거예요. 그럼 오늘 바울이 오늘 고백하잖아요. 9장 24절에서 내가 왜 이렇게 다름박질하냐 이거예요. 이유는 그렇지 않으면 다윗도 뭐 받아요? 그리스도에서 떨어져 나가서 징계받는다고 나오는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을 하는데 그 복음의 작용이 영의 아들로서, 공동체의 의지로서, 또 육체로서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각각 오는 게 틀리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 권리 중에 위임적 권리를, 그 복음이 가지고 있는 위임적 권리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약 안에 있지 않으면 뭐 당한다? 징계받는다. 세 번째, 또 하나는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의 몸이 되겠죠. 우리와 우리의 생각과 행동. 이 생각과 행동은요, 무엇이 필요하냐 봤더니 율법과 규례예요. 뭐라고요? 율법과 규례.
율법과 규례.
오늘날 율법과 규례가 없는 게 아니에요. 율법과 규례를 퉁쳐서 모세의 율법과 규례가 아니고 성령의 율법과 규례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령은 우리에게 장난하러 오신 것도 아니고 밥 먹으러 오신 것도 아니고 얘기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성령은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한 법, 성령의 율례와 규례와 율법을 가르쳐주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몸이 성령의 법 안에 없어. 성령의 율법대로 하지 않아. 성령은 이걸 죄라고 하는데 아니야, 난 그거 죄 아닌데요 그래. 성령은 이걸 의라고 하는데 아니요, 저는 그 의 아니고 이 의를 행할게요. 성령은 세상을 심판받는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이 세상은 아주 주구장창 잘 번성할 거예요 라고 해서 성령의 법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자기의 법이나 세상의 법 안에 있어. 그럼 뭘 받아요? 따라해보세요. 벌 받아요. <laughs> 뭐라고요? 벌 받아요.
벌받아.
아니, 너 숙제 안 해왔어. 선생님이 학교 갔어. 숙제 안 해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손바닥 10대 벌. 끝난 거야. 이건 벌. 끝난 거라고. 아, 너 오늘 숙제 안 해왔어? 너 친구끼리 싸웠어? 그럼 너는 어떻게 돼? 오리걸음으로 운동장 3바퀴 그거 걸어야 돼. 그거. 그게 뭐라고요? 벌. 그 벌을 우리가 받는다고. 뭘 안 지켰을 때? 하나님을 아버지로 안 섬겼을 때?
의지적인 언약을 안 지켰을 때? 아닙니다. 우리의 육체가, 우리의 몸이, 생각과 행동이 뭐하지 않았을 때 성령의 율법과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벌 받는 거야. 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벌 받는 것을 바울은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육체를 종으로 내가 상전인데 내가 종처럼, 내 종으로 내 육체를 갖다 아끼지 않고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뭐 받지 않으려고? 벌 받지 않으려고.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복음에 그럼 이 벌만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의 규례와 율법을 지키면 벌도 있지만 뭐도 있다?
아멘.
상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세 번째 복음의 권리의 특징은 뭐냐 봤더니 상속적 권리예요. 그냥 권리가 아니라 뭘 받았다? 상속. 다시 말해 내가 내 몸과 내 몸에 있는 생각과 행동이 성령의 규례와 율법대로 우리가 행하면, 그가 가르쳐준 대로 하면 우리는 뭘 받아요? 상을 받는데 그게 상속이라고. 그럼 오늘 바울이 또 왜 이렇게 한 거냐는 거예요. 복음에 순종하고 권리를 포기한 이유는 뭐 받기 위해? 상 받기 위해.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시 말해 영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근데 그걸 못하면 심판받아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 심판받아요. 우리의 의지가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언약 안에 있어야 돼. 언약 안에 없으면 분리되고 나눠지기 때문에 징계받아요. 들어오게 만드니까. 우리의 생각, 몸의 생각과 행동은 뭘 해야 돼요? 성령의 규례와 율법을 따라야 돼요. 그래야 상 받아요. 안 하면 뭐 받아요? 벌 받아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 봤더니 복음의 세 가지 권리의 특성. 첫 번째는 이중적 금지의 복음의 본질, 특성. 또 하나는 뭐라고 했다고요? 위임적 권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복음은 내게 아니라 위임해준 위임적 권리. 그리고 복음은 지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받을 상속적 권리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아까 인트로에서 전한 것처럼 동성애자가 있어요.
아멘.
근데 이 자가 우리는 동성애자라고 해. 근데 하나님을 섬겨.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주일학교 잘 나가서 난 하나님밖에 없어. 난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해서 영으로 하나님을 섬겨요. 그럼 이 동성애자는 심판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대답해 보세요. 안 받아요.
안 받아.
안 받아요. 자, 안 받는 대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걸 알려줄게요. 그런데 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예배도 드리는데 뭐를 안 해요? 의지적인 거로는 뭐예요? 공동체 안에 있지 못하지. 왜? 교회 공동체에서는 동성애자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럼 공동체 안에 언약을 지킨다, 안 지킨다?
안 지킨다.
안 지켜. 그럼 이 동성애자는 뭘 받아요?
징계.
징계를 받아요. 징계를 피할 길이 없어요. 그럼 이 동성애자가 언약 안에서도 있어. <laughs> 근데 얼마나 힘들겠어. 언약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언약 안에 있어. 그럼 술 한 잔 먹고 걔네 집에 가서 잠을 자네? 그럼 그 동성애자는 뭘 받아요?
벌 받아.
벌 받아요. 그 벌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 하지만 육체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 그 벌을 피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다는 거지. 목사님이 영으로 하나님 섬겨. 그럼 심판은 안 당하겠지. 왜? 우리의 육체는 다 죽으니까. 죽으면 마음도 없어지니까. 우리의 심판은 두 번째 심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목사님이 의지적으로 언약을 자꾸 안 지키려고 그래. 그럼 뭘 받아요? 징계받아요. 그 무리에서 쫓임을 받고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이 성령의 행동, 성령의 그런 어떤 법을 지키지 않아요. 우리 교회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성령의 규례와 율법을 지키지 않아요. 뭘 받아요? 벌 받아요. 피할 길이 없어요. 교회에 와도 예배를 드려도 벌 받아요. 이것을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도 영으로 오직 잘 참되게 섬겨야 되고, 우리의 마음도 공동체 안에서 언약으로 똘똘 뭉쳐 있어서 징계받지 말아야 되며, 우리의 몸의 생각과 행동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규례와 율법을 따라서 벌 받는 게 아니라 뭐 하는 사람? 상 받는 사람, 능력 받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고. 누구를 정죄하는 것들이, 누구를 평가하는 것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들이 그렇게 쑥닥 두부 자르는 거나 무 자르는 게 아니고, 복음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본질이 지금은 요만큼 이해하지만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수록 더 깊이 더 넓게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